볼게요. 첫 번째 sentence. She waited for him to pop the question for many years. She waited for him to pop the question for many years. 오케이. 과거형이죠. 자, 볼게요. Wait for someone to 동사 원형 이 패턴은요. 어떤 패턴이냐면 누군가가 무엇 하기를 이제 기다리다라는 패턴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자, 그가 프로포즈 하기를 기다렸대. 그 여자 기다렸대. 그쵸? 근데 뒤에 뭐가 붙었어? For many years. Many years 하면은 긴 시간을 뜻해요. 그래서 이 여자가 그 남자가 프로포즈 하기를 오랜 시간 기다렸대. 끝까지 볼까요? Finally, she popped the question. Finally, she popped the question. 결국에는 그 여자가 프로포즈를 했다가 된 거죠. <laughs> 바꾸시고, 오, 네. 여자가 기다린 거예요. Many years. 되게 오래 기다렸어. 근데 남자가 안 해. 그래서 여자가 한 거지. 네. 여자가 했대요. Why not? 그치? 왜 안 돼? 그죠? 여자도 할 수 있죠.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앞서가는 여자인 것 같아. 신여성. 앞서가는 여성. 그쵸? 멋지다. 네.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He popped the question while we were having dinner at the romantic Italian restaurant. He popped the question while we were having dinner at the romantic Italian restaurant. 네. 자, 볼게요. 과거형이네요. 과거형. 그쵸? 그가 프로포즈 했어. While, 뭐 하는 동안? While we were having dinner. 우리가 저녁 먹는 동안. 자, 미국에서 영어에서는 저녁을 먹다 할 때 have dinner, eat dinner도 쓰지만 have dinner를 훨씬 많이 써요. 어디서 먹었대? At the romantic Italian restaurant. At the romantic Italian restaurant. 굉장히 로맨틱한, 정말 로맨틱한 장소에서 이탈리아 식당에서 밥 먹는 동안 프로포즈 했다라는 거죠. <laughs> 그쵸? 네, 미국에서는 프로포즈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장소 섭외를 되게 심사숙고해서 해야 돼요. 장소 섭외, 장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미국에서는 프로포즈가 되게 중요해요. <laughs> 자, 세 번째 할게요. 세 번째. 네. 세 번째. I'm going to pop the question to my girlfriend soon. I'm going to pop the question to my girlfriend soon. I'm going to 동사 원형. 나 뭐뭐 할 거야. 그죠? 나 뭐뭐 할 거야. 뭐 한대? Pop the question. 나 프로포즈 할 거야.
To my girlfriend soon. 내 여친한테 프로포즈 할 거야. 곧. 그 다음에 so I need to buy a ring. So I need to buy a ring. 그래서 나 반지 사야 돼. I'm so nervous. 나 너무 떨려. I'm so nervous. 이거죠. 얼마나 떨려. 프로포즈를 앞두고 있는데 거절할 수도 있잖아. 자, 미국에서는요. 제가 아까 말했죠. Will you marry me? 무릎 꿇고 반지를 주면서 그 프로포즈를 해요. 미국 문화이기 때문에. 자, 그 반지가 이제 약혼 반지예요. 근데 이 반지를 정말 되게 잘 골라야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보통 여친의 주변 사람들, 여자친구의 친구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반지 같이 골라달라고. 왜냐면 마음에 드는 거를 줘야지 결혼을 승낙해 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심사숙고해서 골라야 됩니다. 근데 다이아 반지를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막 큰 다이아 반지 아니고 그냥 조그마한, 그냥 조그마한 다이아 반지 주기도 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프로포즈 잘해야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프로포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미국의 프로포즈 문화에 대해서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미국에서 자주 쓰이는 five different ways of marriage proposals를 볼게요. Marriage proposals 하면은 이제 결혼 프로포즈를 말하죠. 결혼 프로포즈. 다양한 다섯 가지 결혼 프로포즈 방식을 한번 볼게요. 네, 미국에서 자주 쓰는. 네, 미국, 우리나라랑 프로포즈 문화가 다른데 우리나라는 약간 프로포즈를 형식적으로 결혼 준비하다가 막 나중에 형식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은 이 프로포즈가 되게 중요해요. 프로포즈를 하고 여자가 승낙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결혼 준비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프로포즈가 조금 더 중요한 문화인 것 같아요, 미국에서. 자, 그러면 어떻게 미국 사람들이 하는지 볼게요. 네. 일단 첫 번째입니다. Public marriage proposals. Public marriage proposals. 여러분, public 하면 뭐예요? 공중, 그쵸? 공중, 공공장소죠. <laughs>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공공장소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냐면은, 막 예를 들면은 길거리, 아니면은 공원, 아니면은 분수대, 야구장, 맞아, 야구장. 자기들한테 의미가 있는 장소. 네, 자기들이 뭐 처음에 사랑을 고백했던 장소랄지, 자기들한테 뜻깊은 의미 있는 장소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네, 쑥스럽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싫어하는 것 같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 shy한 사람들이라서 싫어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의미를 굉장히 부여해, 프로포즈에. 네. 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할까? 볼게요. Destination marriage proposals. Destination marriage proposals. Destination 하면 뭐야? Destination. 목적지죠. 이게 뭐냐면은 좀 멀리 여행을 가서 새로운 곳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오, 좋다. 맞아요. 그래서 로맨틱한 장소를 가는 거지. 예를 들면 뭐 바닷가, 그쵸? 아니면 무슨 호수, 아니면 뭐가 있을까? 또 산 속. 돈이 들어. 자, 그래서 그리스 한옥, 한옥마을 괜찮다. 그래서 멀리 가서 저 로맨틱한 장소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좀 특별하니까. 너무 일상적인 곳에서 프로포즈 하는 건 의미가 없다. 우리 새로운 곳에서 그냥 프로포즈를 하겠다 해서, 그런 데서 이제 프로포즈 정말 좀 바닷가가 로맨틱하잖아요. 좀 로맨틱한 곳에서 프로포즈를 해야지 여자가 좀 감성적이 되면서 결혼 승낙을 하기가 쉽겠죠. 네, 맞아요. <laughs> 한옥에서 프로포즈, 한옥마을에서 전통 결혼식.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제 멀리 여행을 가서 프로포즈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프로포즈가 있을까, 여러분? 세 번째, technique proposals. Technique proposals. 이건 뭘까? <laughs> 이건 뭘까요? 기술. 기술인데 어떤 기술? 어떤 기술? 이건 뭐냐면 핸드폰 맞아. 비슷해. 영상으로 만드는 거야. 프로포즈 영상을. 네. <laughs> 기술을 막 다 넣어서. 그래서 여자한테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자가 이 되게 로맨틱하게 만들 거 아니야. 그쵸? 되게 막 몇 분짜리, 막 10분짜리. 10분짜리 막 영상을 만들어서 줘. 보는 동안 오글거려. 약간 저도 오글거릴 것 같아요. 나도. <laughs> 근데 이거를 이제 미국에서는 요즘에 많이 시도를 한다고 해요. 영상으로. 왜냐면 이거는 1초짜리? 1초 너무 짧아. 자, 왜냐면 이거는 좋은 게 오래 남잖아. 계속 남잖아. 그래서 결혼을 하고서 정말 부부싸움 했을 때 <laughs> 정말 미울 때 그 보면서 약간 옛날에 그 마음을 다시 되새기는 거죠. 네. 네, 그래요. 좋아요. 자, 이건 약간 기술이 있어야 돼. 네. 네 번째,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으십니까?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laughs> 네. 자, 네 번째 볼게요. 네 번째. At work marriage proposals. <laughs> At work marriage proposal. 이건 뭐야? 일하는 장소에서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일하는 장소, 직장에서. 왜냐면은 의미 있잖아. 여자친구를 깜짝 놀래주는 거야. 몰래 찾아가서 미리 준비를 해놔. 미리 준비를 해놔. 왜냐면 직장 동료들과 다 이렇게 짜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여자가 오면은 빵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막 축하해주고.
내가 보니까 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랑 달리 이런 surprise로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해. 이벤트 이런 거 좋아해요. 우리나라는 되게 약간 창피하잖아. 근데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걸 별로 안 창피하는 것 같아. 네, 그래서 work marriage proposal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다섯 번째, marriage, 이건 뭐냐면 marriage proposals with surprise parties. Surprise parties. 이건 뭐냐면은 내가 프로포즈를 하는데 둘이서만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이런 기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있죠. 친구들이랄지 가족들을 미리 불러놔, 남자가. 미리 초대를 해, 여자 몰래. 여자 몰래 그 초대를 해. 그래서 프로포즈를 하고 이 사람들이 갑자기 확 나와서 축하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막 여자 막 울고, <laughs> 막 울고 불고 막 하고, 네. 생파? 생일 파티처럼. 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surprise 파티 좋아해요. 그래서 이 프로포즈 문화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의미가 있다라는 거, 의미를 새긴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덟 번째 가볼게요. 여덟 번째. 나 결혼을 약속했어. 여러분, 이제 벨라가 허락했어. 벨라가 남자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결혼 허락했어. 반지 꼈어. 자, 그러면 이 상태를 약혼한 상태라고 하죠. 그쵸? 결혼 약속했으니까 이거는 be engaged. Engaged 됐다고 합니다. 형용사예요. Engaged. 원래 engagement 하면 약속이죠. 그 다음에 engaged가 또 어떻게 쓰이냐면 어떤 일에 되게 바쁜, 되게 무슨 일을 하느라 바쁜 상태도 engaged 됐다고 하죠. 약혼한 상태 engaged입니다. 볼게요. David and I are finally engaged. David and I are finally engaged. 누구와 나를 할 때 꼭 누구를 먼저 얘기해야 돼. 데이비드와 나는 finally 드디어 약혼했어요. He proposed to me yesterday and I said yes. He proposed to me를 이거 대신에 he popped the question 해도 돼. 그치? He popped the question 해도 돼. He proposed to me yesterday and I said yes. 어제 그가 프로포즈했고 나 yes라고 했어. 내가 승낙했어 이거지. I said yes. 나 승낙했어 이거지. 네. 맞아요. 데이비드가 바람 폈다? 아니야. 데이비드 바람 안 폈어. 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직. 지금 너무 행복해. 네. 그래서 약혼한 상태를 engaged 했다고 합니다. Engaged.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볼게요. As an engaged woman, she is unable to accept invitations from other men. As an engaged woman, she is unable to accept invitations from other men. Okay. As an engaged woman, 그치? 여기서 engaged가 명사 woman은 수식해준 형용사로 쓰였지. 약혼한 여자로서 어떻대? She's unable to 뭐뭐뭐, unable to 뭐뭐뭐는 뭐지? 무엇 무엇 할 수 없다가 되지. 무엇 무엇 할 수 없다. 뭘 할 수가 없대?
Accept invitations. 초대에 응하는 거. 어떤 초대에 응하는 거? From other men. 다른 남자들의 초대를 응하는 거를 못한다라는 거죠. 네, 왜 약혼했으니까. 약혼했는데 결혼할 건데 다른 남자 초대에 응하면 안 되죠. 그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as an engaged woman, 네, 약혼한 여자로서 다른 남자의 초대에 응할 수 없다가 되었어요. 그쵸? 네. 세 번째 할게요. 세 번째. 세 번째. Bella and David announced formally to people that they are going to get married next year. 좀 길다. Bella and David announced formally to people that they are going to get married next year. Okay. 자, 벨라 데이비드 또 나왔어. 벨라 데이비드는 announced formally. 뭐예요? 공식적으로 발표했다. 정식으로 발표했대. 뭘 발표했대? To people. 사람들한테 발표했대. 무엇을? That they are going to get married next year. 그들이 결혼할 거라는 거. 언제? 다음에. 내년에 결혼할 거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정식으로 발표했다가 된 거죠. So now they are officially engaged. So now they are officially engaged. 그래서 지금 그들은 공식적으로 약혼한 상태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미국 사람들은 결혼 프로포즈를 하고 자기들끼리 프로포즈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한테 발표해요. 심지어 부모한테도 자기들이 프로포즈하고 발표를 해요. 결혼한다고 약혼했다고. 우리나라랑 좀 다르죠. 우리나라는 막 허락 먼저 받잖아요. 근데 미국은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하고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답니다. 약혼했다고. 네. 자, 그래서 I am engaged. I am engaged. 김보영 씨가 좋다고. <laughs> 네. 자, I'm engaged. 약혼한 상태죠. 약혼을 했어. 자, 그러면 반드시 그 약혼한 여자는 손에 이 네 번째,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engagement ring이 있습니다. 약혼 반지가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 반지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있는 반지를 낀 여자들은 약혼한 여자들인 거예요. 응? 아셨죠? 자, 그래요. 자, fiancé가 나오죠. fiancé. Fiancé 하면은 약혼자예요. 자, 이렇게 약혼 반지를 받아 꼈어. 둘이 결혼 약속해서 그러면 그 둘은 서로 fiancé라고 부릅니다. girlfriend, boyfriend에서 더 발전해가지고 서로 fiancé가 된 거예요. 약혼자예요. 자, fiancé는 원래 불어예요. 불어. 불어인데 미국 사람들이 이거를 자기들이 사용을 합니다. fiancé 똑같이 약혼자라고 fiancé라고 사용을 해요. 네, my fiancé, 내 약혼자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미국 사람들의 결혼 문화. 네.
자, 아홉 번째 가볼게요. 아홉 번째. 나 겁이 나고 자신이 없어. 자, 너무 좋았는데 벨라가 프로포즈 받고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할래니까 무서운 거야. 그럴 때 이제 나 겁이 나고 자신이 없어 라고 하죠. 이 여자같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울 표현이 뭐냐면 내가 뭔가 굉장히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내가 괜찮다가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막 겁이 나. 못하겠어. 도망가고 싶어. 가 우리가 배울 표현이에요. 뭐냐면 get cold feet입니다. Get cold feet. 동사예요. 직역을 하면 뭐냐? 뭐예요? 찬 발을 얻다. 찬 발을 얻게 됐다. 얻게 된다라는 거죠. <laughs> 수족냉증. 맞아. 자, 근데 왜 겁이 나고 도망가고 싶은 게 왜 cold feet이야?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겁이 나고 그러면은 갑자기 막 몸의 온도가 확 내려가. 갑자기 몸의 온도가 확 내려가면서 갑자기 발이 되게 차가워져. 그래서 get cold feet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기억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get cold feet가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 I get cold feet about getting married next month. I get cold feet about getting married next month. 나 겁이 나. About, about, 뭐에 대해서 겁이 나 할 때 about가 쓰이는데 about 다음에는 명사 아니면 동명사가 나오죠. 자, getting married next month. 여기선 동명사네요. 결혼하는 것. 다음 달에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겁이 나 이거죠. 계속해서 보면은 I feel like I'm making a big mistake. I feel like I'm making a big mistake. I feel like 나 어떠어떠한 기분이야. 어떤 기분이래? I'm making a big mistake. 내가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기분이래요. 네. <laughs> 내가 큰 실수를 하다 할 때 make a big mistake라고 하죠. Make a mistake. 자, 이게 뭐냐면 결혼을 앞두고 갑자기 막 마음이 심란해지면서 도망가고 싶고 겁이 나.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된다고 해요, 실제로. 정말 내가 실수를 하는 것 같아. 나 정말 어떡하지? 나 미치겠다. 나 미치겠어. 도망가고 싶어. 이게 되는 거죠. <laughs> 오케이. 네, 동상 걸렸다 아니에요. 동상 걸리다 아니야. 겁이 난다예요. 겁이 난다. 알았죠? 네.